정부의 핵심 지방 정책 중 하나인 교육발전특구 공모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교육 격차를 줄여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열겠다는 취지인데요. 선정되면 규제가 완화되고 지원금도 받을 수 있어 지역 교육당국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역 인재가 지역 대학에 진학한 뒤 창업과 취업을 통해 해당 지역에 정착하게 하는 것이 교육발전특구의 최종 목표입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교육 격차를 좁혀 균형발전은 물론 저출산 문제까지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정부는 공모를 거쳐 이르면 오는 3월 교육발전특구를 선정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선정되면 의대 정원 등 교육 규제가 대폭 완화되고 3년간 최대 100억 원의 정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광주교육청은 유망산업으로 학과를 개편한 광주형 마이스터고와 지역 대학과 공공기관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자율형 공립고 운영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 중심의 학과로 저희들이 재구조화함으로써 우리 아이들의 취업을 조금 더 용이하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연계해 인공지능 전문 인력을 각급 학교에 배치하고 지역 인재가 지역 AI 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우리 시의 핵심 사업인 인공지능 사업을 바탕으로 인프라 확충과 광주형 인공지능 인재 성장 사다를 연계한 교육 과정을 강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지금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남도 교육청도 광양 신소재 인재 육성, 나주 혁신도시 연계형 교육 등 일선 시군 계획을 종합해 교육발전특구 지정 신청서를 교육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